대창 동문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본교의 33대 교장으로 이제 근무하고 있는 이지현입니다. 개교 100주년의 뜻깊은 기념 행사에 같이 하게 되어 개인적으로 무한한 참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교는 현재 820여 명의 초등학생과 병설 유치원생들이 훌륭하신 동문 선배님들의 오랜 전통과 역사의 정체성을 계속 이어받고 있습니다. 이에 100주년의 뜻깊은 계기를 바탕으로 본교 70여 명의 교직원 모두는 지역사회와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는 민주시민 양성의 교육 본질에 충실하도록 더욱 노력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본교 동문 선배님 여러분, 100주년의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 더 큰 100년을 위하여 본교 총동창회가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뜻깊은 기념 행사 준비에 노력해 주신 총동창회 관계자 여러분께 고마운 인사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